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유재풍 변호사입니다. 유재풍 변호사의 법률 이야기. 오늘은 최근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 가석방 허가로 이슈가 된 가석방 제도에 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사건 내용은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국정농단 사건으로 징역 2년 6월 선고받고 그 형기를 60% 정도만 살았는데 지난 광복절에 가석방으로 석방됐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제 일부에서는 그이가 차지하고 있는 경제적 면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중으로 볼 때 빨리 석방된 것이 다행이다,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계시고, 또 한편에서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형평에 어긋난 거다, 이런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. 과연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? 여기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고 싶습니다. 종전에는 형기의 55% 내지 95%를 마친 수형자인 경우에는 심사를 통해서 가석방해 왔는데, 법무부가 지난 7월 가석방 예비심사 기준을 50% 내지 90%로 5%씩 줄였다는 것입니다. 그래가지고 보통은 약 형기의 80%를 살아야지 가석방 되는데, 이번 같은 경우는 이 부회장은 60%밖에 살지 않고도 가석방 되었기 때문에 문제가 됐던 것이죠. 가석방이 어떤 것일까요? 가석방이란 것은 자유형, 즉 징역형이나 금고형을 집행받고 있는 사람에 관한 것입니다. 징역형이나 금고형 모두 교도소에서 수감생활을 하게 되어 있는 것인데요. 그 사람이 개전의정이 뚜렷하다고 인정된 때에 형기 만료 전에 조건부로 석방하고 나머지 형기가 종료된 경우에는 형기 종료로 간주하는 이러한 제도입니다. 불필요한 형집행 기간을 단축해서 수형자의 사회복귀를 쉽게 하고, 또 그로 하여금 수형생활을 좀 성실하고 적극적으로 하게 해서 사회복귀를 돕고자 하는 제도에서 마련된 것인데요.
형법에 의하면 징역 또는 금고형 집행 중에 있는 자 중에 행상이 양호해서 개전의장이 현저한 때는 무기의 경우 20년, 유기형의 경우 형기의 3분의 1을 경과한 경우에 가석방 심사위원회의 신청에 의해서 법무부 장관이 그 사람에 대한 가석방을 허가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서 이제 행상이 양호하다라는 것은 그 교도소의 규율을 잘 지키고 자신의 잘못을 깊이 뉘우치고 있어서 그러한 것을 누구나 알 수 있는 경우, 이런 경우를 이제 행상이 양호하다, 이런 법률 용어를 쓰고 있는데요. 이러한 요건 이외에 수용자에게 벌금이나 과료가 함께 병과 함께 이제 선고된 경우에는 그 금액을 완납해야만 가석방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이와 같은 가석방 요건을 심사하기 위해서 형의 집행 및 수용자의 처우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. 즉 형집행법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법에 의해서 법무부의 가석방 심사위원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법무부 차관이 위원장이고요. 5인 내지 9인의 위원으로 구성되게 되어 있는데요. 이때 심사 기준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형기 50 내지 90%를 경과해야 됩니다. 법률상은 이제 3분의 1 이상 또는 뭐 무기징역의 경우는 20년 이상 이제 복형한 경우이죠. 가석방은 사면이 아닙니다. 사면이란 것은 그 형의 선고의 효력이 실효된 것인데, 가석방은 형의 선고 효력이 그대로 유지되고 다만 석방만을 일찍 해준다는 소위 조건부 석방, 조기 석방이 되겠습니다. 이제 가석방된 사람은 바로 자유롭게 지낸 것이 아니고요. 그 기간 중에 보호 관찰을 받게 되는데, 가석방 중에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를 받아 확정이 되면 가석방 처분이 효력을 잃습니다. 그리고 가석방이 실효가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당연히 다시 들어가서 나머지 원래 이제 가석방 된 날까지 살았던 것을 제외한 나머지 형기를 다 채워야 됩니다. 이것이 가석방의 실효입니다. 즉 가석방 중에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를 받아서 그 형이 확정된 경우이죠. 물론 이제 과실로 인한 죄로 형 선고를 받은 경우는 이제 제외되도록 되어 있는데, 또 하나 가석방 처분을 받은 사람이 감시에 관한 규칙을 위반하거나 아니면 보호관찰 준수사항을 위반하고 그 정도가 무거운 경우에는 가석방 처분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경우에도 역시 실효된 경우와 마찬가지로 가석방 중의 일수는 형기에 산입되지 않기 때문에 가석방 당시에 남은 형기를 다시 채워야 됩니다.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경우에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 국정농단 사건 이외에도 다른 사건으로 지금 재판이 계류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사건으로 계류 중인데 그 사건에서 금고 이상의 형이 확정이 된 경우에는 이 지금 가석방된 것이 실효가 되어서 나머지 기간을 다시 또 수감 생활을 해야 되는 것이죠. 이러한 사건을 계기로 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구속제도와 가석방제도에 관해서 좀 인식을 새롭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살아간 얘기, 골프에 관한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요. 제가 골프 친 지 한 30여 년 됐습니다. 30살 때 국비유학생으로 미국 유학을 가게 됐는데요. 그 첫날 이렇게 도착해 보니까 TV에서 골프 중계를 하고 있었어요. 국내에서는 골프 중계 그때는 거의 없었습니다. 그래서 텔레비전에서 처음 봤는데 뭐 잘 치는 순서대로 마이너스 뭐 7, 10, 뭐 2, 3 뭐 이렇게 했는데 아직 관심이 없더라고요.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저는 이제 테니스를 자주 쳤기 때문에 또 처음 가서 이제 공부도 해야 되겠고 정신이 없어서 관심이 없었는데 한 1년쯤 지나서 이제 골프를 배우게 됐습니다. 그래서 레슨비가 없어서 저희 집 아래층에 사는 선배한테 기본적인 폼을 좀 몇 번 지도받고 이제 달밤에 체조하는 거죠. <laughs> 실제로 그 선배가 저 밤에 이렇게 나무 밑으로 저를 불러내가지고 <laughs> 저는 2층 살고 그 선배는 1층 살았는데 이렇게 치는 거예요 하면서 가르쳐 줘가지고 좀 기본적인 폼을 익히게 됐고요. 또 학교 도서관에 잭 니클라우스, 유명한 골프 선수죠. 전설적인 잭 니클라우스의 Golf My Way라는 비디오가 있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걸 빌려다가 복사를 해가지고 수백 번 틀어서 보면서 제가 이제 골프를 이제 배우게 됐는데 실제로 미국에서 뭐 한 연아홉 번 나갔습니다. 그 1년 동안에 많이 나가지는 못했고 학생들 같이 모여 유학생들 칠 때 몇 번 나가고 혼자도 뭐 그 퍼블릭 코스가 있기 때문에 몇 번 나가고 한 연아홉 번 나갔다가 이제 귀국을 했는데 귀국해서 골프도 치고 또 테니스 치고 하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테니스는 포기했습니다. <laughs> 포기하고 골프만 집중적으로 한 6개월 정도 매일 연습을 하니까 출근하기 전에 그 계룡대에 근무했는데 거기 연습장이 있었거든요. 이제 어느 정도 좀 보기 플레이가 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전역할 무렵에는 거의 뭐 싱글 수준이었었습니다. 싱글패도 받고 이렇게 했었는데 전역해서 변호사 업무를 하면서는 이제 손님들과 자주 치게 되었죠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, 많이 치는 애는 1년에 한 70회 정도 이렇게 치게 됐고요. 골프장 회원권도 뭐 구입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점수도 많이 좋아져서 핸디캡이 한 11화 정도, 제가 출입하던 그 골프장에 핸디캡이 <laughs> 항상 걸려 있었는데 그 정도 됐고, 제가 뭐 규정된 타수까지 치는 것을 이제 2분 파라고 하는데 제가 2분 파도 기록을 했고, 또 뭐 연속해서 3개월을 연속해서 버디라는 사이클 버디 그리고 또 기록할 정도였습니다. 그런데 그렇게 변호사 개업하여서 한 10여 년 동안 치다 보니까 나이 50이 넘었고요.
좀 이제는 또 산에 다니고 싶더라고요. 우리나라 금수강산인데 산에 다니고 싶어서 산에 좀 주말에 많이 다니다 보니까 이제 골프가 좀 시들해졌습니다. 그러니까 점차 이제 흥미를 잃고 또 공식적인 그런 모임 아니면 나가지 않게 되고, 점수 나빠지게 되고, 그러니까 겨우 보기 플레이 할 정도로 규정 타수보다 한 개씩 홀마다 18개 홀인데 하나씩 오버하는 것을 갖다가 이제 보기 플레이라고 하거든요. 이제 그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한 또 10여 년 지나다 보니까 나이 60이 넘으니까 <laughs> 이제는 또 골프장이 <laughs> 그리워졌습니다. 그래서 요즘은 이제 골프를 좀 열심히 연습도 하고, 이제 아주 잘 칠 때 정도는 아니지만 이제 보기 플레이보다는 조금 잘 치는 그런 수준에 이르러서 이제 더 관심을 많이 갖게 됐고요. 또 골프 모임에 참석을 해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친구들이나 선배 후배들과 이렇게 골프를 하고 있습니다. 골프를 하게 되면 좋은 것이 일단 이게 다른 운동, 테니스 같이 격한 운동이 아니거든요. 축구나 뭐 배구나 이런 거 같이 격한 운동이 아니고요. 아주 나이 든 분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뭐 80대 후반인 선배들 중에서 지금 골프를 자주 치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리고 또 꼭 3명, 최소한 3명에서 4명, 4명이 한 조가 돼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, 그리고 한 4시간 이상을 같이 운동을 하기 때문에 우정이 두터워진다는 그런 이점이 있죠. 물론 뭐 비용은 많이 듭니다만은 요즘 퍼블릭 코스가 많이 늘어서 잘 찾아보면 많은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골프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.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고요. 겨울에도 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겨울에는 거의 안 합니다. 추울 때는 안 하고 봄부터 초겨울까지 12월 초까지 이렇게 골프를 하고 겨울에는 뭐 스키장을 다니고 이렇게 하는데, 앞으로 제가 이제 뭐 나이 들어서 한 70 넘어서 뭐 은퇴하게 된다면 그때는 횟수를 조금 더 늘려서 주말에는 산에 가고 주중에는 골프를 즐기면서 제 체력 관리도 하고 워라밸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삶을 추구를 합니다. 여러분들 한번 시도해 보시죠.
기분은 나쁘지. 아니 기분은 나쁘지 기분은. 우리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게
그냥 토마토는 봤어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사람들은 누가 치즈를 다 줬어. 이 걸음 달걀
야, 이거 지금 더 멋있다 얘.
야, 그러네. 점점 더 이게 변화가 있.
강남 8학군이에요. 라고 한다면 그럼 전체 지금 전국에 같은 공무원 아니 거래해서 쓰기 위해서 검찰은 하나하나 물어보겠다.
야, 조금 더 남았다.
이거 버려야 돼? 이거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젓가락?
젓가락 계속 써야 돼.
있긴 그래 왜 급비로
서서 하나, 둘. 그 방향이 친하더라고. 아니, 그냥 렌즈.
이런 됐잖아.
여기서 이렇게 되면 얘가 확인됐으면 여기가 점 같은 게 많이 떠.
되면 뭐가 나온다 뭐.
글쎄.
이게 뭐? 응? 좀 눌러 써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아, 미국 가야 되지. 한국은 다 잊어먹잖아.
아니, 그래도 다 알아들어. 난 다 알아듣겠어. 네가 뭐라고 하는 건지.
좋아, 좋아.
한 장 찍게.
바람이 세니까 나무가 크지를 못하는 거야.
나 처음에 여기 올 때 글로 올라갔어. 우리 형 유튜브 갔다고.
대청봉, 대청봉. 아이고. 대단이야. 난 좀 찍었어.
흰 능성길 따라 달빛에 걸어가던 계곡의 여우는 내 잊으리요. 꿈 같은 산행을 잘 있거라 사랑아, 내 다시 오리니.